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 함수 이 녀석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직사각형 내접합니다. 둘레를 생각해보자. 이차 함수식이 함수식이 완성이 돼 있다라는 것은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을 내가 임의로 한 문자로 반드시 표현이 가능하다는 뜻이다. 즉 x좌표를 설정하게 되면 y좌표는 대입하면 되니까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다는 뜻이겠고, 그렇다면 요만큼 길이가 t라고 설정을 했을 때 요 높이라고 하는 것은 사 빼기 t제곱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근데 이차 함수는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이거 길이라는 것도 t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둘레를 표현하면은 <clears throat> 밑변 길이 이 티, 높이는 사 빼기 t의 제곱, 두 배를 하게 되면 둘레다 이 말인 겁니다. 최대가 되게 만들어라. 어, 마이너스만 묶을게요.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사. 어, 표준형 만들까 그냥? 더하기 일 빼기 일, 빼기 오가 나가서 더하기 십. 따라서 t가 일일 때 최대 둘레 십이라는 것으로 판단이 가능하겠네요. 그때 둘레 길이가 최대 일 때 넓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t가 일일 때 넓이를 생각해라 이 말인 겁니다. 그래서 밑변 길이는 t가 일이기 때문에 이라고 할 수 있고 t에 일 넣으면 높이는 삼이라 할 수 있죠. 따라서 이, 삼은 육이라는 넓이가 나오겠네요.